한 주간의 HR 관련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주간 인사노무뉴스입니다. 뉴스의 자세한 소식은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고용노동부 및 정부 지원 관련 소식입니다. 안전보건공단은 이륜차 배달에 따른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정보 공유 플랫폼인 이륜차 배달 플랫폼 재해 예방 시스템을 개발, 보급한다고 지난 16일 밝혔습니다. 근로자가 건설 현장을 출입할 때 전자카드를 의무적으로 사용하도록 하는 제도가 도입됩니다. 전자카드를 활용해 건설 근로자 퇴직 공제를 위한 근로일수를 허위로 신고하거나 누락하는 행위를 방지하겠다는 것입니다. 전자카드제가 도입되면 사업주의 근로일수 신고 절차도 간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채용 관련 소식입니다. 코로나발 경기 침체가 기업들의 신입 채용 축소로 이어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16일 인크루트에 따르면 비대면 기업 536곳 대상 2020년 신입 채용 결산조사를 실시한 결과 올 한 해 신입사원을 뽑은 기업 비율이 전년 대비 5분의 1가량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모 제약회사가 홍보실 경력 직원을 채용하는 과정에서 지원 자격을 남성이라고 명시하면서 성차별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제약회사 측은 의사전달 과정에서 발생한 오해라며 곧바로 지원 자격에서 남성을 삭제했으나 경영진이 술 잘 마시는 남성을 채용했으면 좋겠다는 의사를 전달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비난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은 보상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해 공기업 직원 평균 연봉이 대기업 평균 연봉과 200만 원도 차이나지 않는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잡코리아는 공기업 36개사와 시가총액 상위 100대 기업의 2019년 기준 직원 평균 연봉을 분석한 결과 공기업 36개사의 지난해 직원 평균 연봉은 7,942만 원으로 같은 기간 대기업 직원 평균 연봉 8,139만 원보다 197만 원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업 두 곳 중 한 곳이 올해 경영실적이 지난해보다 악화됐다고 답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올 연말성과급을 지급하기로 결정한 곳은 10곳 중 한 곳에 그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취업 성공 플랫폼 잡코리아가 최근 기업 인사 담당자 847명에게 연말성과급 지급 여부를 묻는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입니다. 다음은 노동조합 및 노사관계 관련 소식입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노조는 지난 16일 노동자 의견을 배제한 대한항공의 아시아나항공 인수 결정을 철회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물론 산업은행까지 양사 통합 이후 인위적인 인력 구조조정은 없다고 못 박았지만 노조는 고용 불안을 초래할 수 있다며 반발한 것입니다.
노조 파업 등 쟁의행위에 대한 회사 측 대항권이 유명무실한 가운데 국제노동기구 ILO의 핵심 협약 비준을 위한 노동조합법 개정안이 그대로 통과되면 노사 간 힘의 불균형이 더욱 심해질 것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지난 12일 한국경제연구원은 노사균형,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를 주제로 전문가 세미나를 열어 이 같은 내용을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고 전태일 열사 50주기를 기념해 12일 고인에게 무궁화장 훈장을 추서합니다. 민주화유공자에 대한 무궁화장 추서는 손건호 선생, 조아라 선생에 이어 세 번째이며 노동 분야에서는 처음 추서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조직문화 및 글로벌 HR 관련 소식입니다. 기업 10곳 중 8곳은 다가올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자사의 HR 정책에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인구직 매칭 플랫폼 사람인이 기업 309개사를 대상으로 HR 변화의 필요성을 조사한 결과 75.1%가 필요하다고 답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코로나를 겪으며 업황이 급변해서가 52.6%로 가장 많았습니다. 직장인 85%가 번아웃 증후군을 경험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번아웃 증후군은 충분히 휴식을 취해도 극심한 피로 증상이 풀리지 않고 6개월 이상 지속되는 상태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지난해 5월 번아웃 증후군을 제대로 관리되지 않은 만성 직장 스트레스로 규정했습니다. 의학적 질병은 아니지만 제대로 알고 관리해야 하는 직업 관련 증상의 하나로 인정한 것입니다. 미국 클라우드 업체 오라클이 HR 컨설팅 회사 워크플레이스 인텔리전스와 함께 11개국 직장인 1만 2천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재택근무가 보편화된 뒤 응답자의 35%는 이전보다 매달 40시간 넘게 더 일한다고 답했습니다. 25%는 아예 과로에 시달린다고 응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절반 이상이 재택근무 이후 일하는 시간이 늘어난 셈입니다. 다음은 노무 및 법률 관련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대기업의 절반 이상이 주 52시간 근로제 도입으로 신제품 및 신기술 연구개발에 심각한 영향을 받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조업과 ICT 등 글로벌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여야 하는 국내 기업들이 근로시간 단축에 따른 혁신력 저하를 겪을 것이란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정부가 12일 택배기사 과로 방지 대책을 내놨습니다. 정부는 우선 하루 10시간 안팎에서 택배기사 한 명당 최대 작업시간을 정해 이를 지키도록 유도할 방침입니다. 작업 과부하가 걸린 기사가 요구하면 배송 물량을 줄이거나 배송구역을 조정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주간 택배기사는 밤 10시 이후 심야 배송을 제한하도록 권고하는 등의 방식입니다. 이는 올해 과로에 시달리던 택배기사 10명이 사망하면서 택배업계의 작업 환경 구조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진 데 따른 조치입니다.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주 52시간 근로제 시행을 앞두고 회사를 50인 미만의 여러 개 법인으로 쪼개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50인 이상 300인 미만 기업에 대한 주 52시간제 계도기간이 올해 말로 끝나면서 현재의 기업 형태로는 고객사의 주문을 소화하기 어렵다고 판단해서입니다. 이번 주 주간 인사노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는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